안녕하십니까, 빗썸맨입니다. 우선 마이크 상황이 매우 안 좋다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어, 요즘 비트코인의 큰 상승에 알트코인들도 이제 상승할 기미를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알트코인들도 이천십칠 년 불장 때처럼 크게 상승할 것인지, 아니면 또 비트코인만 상승하고 나머지 알트들은 하락할 것인지 차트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 영상을 올린 이유는 상승 요인도 많고 또 하락 요인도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알트코인들이 순환 떡상을 할 것인가? 네, 요즘 비트코인이 이천육백만 원 최고점을 돌파해서 지금 시체가 없는 구간이죠. 그래서 비트코인 역시 어, 얼마까지 지금 역사상 시체가 없기 때문에 얼마까지 올라갈지 미지수입니다. 뭐 하나로 오천만 원까지 갈 수도 있고 일억까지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삼천만 원까지 올라가고 다시 하락할 수도 있고, 아직 얼마까지 갈지는 아직 미지수인데 일단은 엄청난 뭐 코인 시장에서는 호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알트코인이 오른다는 쪽에서 일단 분석을 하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넘었다는 것입니다. 네, 제가 항상 강조한, 강조했잖아요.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 근데 비캐시가 드디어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넘었습니다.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넘고 이렇게 좀 크게 상승해 주었죠. 음, 뭐 비트코인이 상승했기 때문에 뭐 상승했다고 표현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오늘 일요일날 비트코인 캐시도 뭔가 되게 지지부진하다가 크게 올랐습니다. 음, 일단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한번 이 코인들 좀 어떻게 보면은 오래된 코인 또는 메이저 코인이라고도 볼 수 있는 코인들을 한번 차례차례 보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먼저 보면, 네, 칠백오십삼 일과 되게 멀리 있죠. 이더리움 또한 네, 아주 크게 상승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비캐시는 아까 보시다시피 이제 이 캔들 못 뚫다가 어떻게 보면 일 년 동안 뚫으려고 시도했지만 못 뚫다가 이렇게 여러 이평선들이 수렴하고 이제야 뚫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비캐시에 대한 기대도 좀 큰 편입니다. 에스브이 같은 경우에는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 이제 생겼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아이러니하게 하락 구간이 칠백오십삼 일 가격과 거의 비슷하고, 어, 한 몇 프로 차이 안 납니다. 이게, 이게 십칠만 이천 원과 십칠만 육천 원이면 한 이, 삼 퍼센트. 하지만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사백팔십이 평선을 넘어야 됩니다. 이때 사백팔십이 평선이 큰 지지선이 됐다가 이때 지지받다가 결국에는 내려앉고 이제 저항선이 됐죠. 이렇게 못 뚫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나 못 뚫고 지금, 지금도 모릅니다. 혹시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아래로 또 떨어질지. 네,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 보겠습니다. 오십삼 일만 일단 보면 라이트코인도 크게 상승해 주었죠. 네, 라이트코인이 많이 상승한 것 같습니다. 요즘 최근에는 가장 많이 메이저 중에. 제트캐시도 되게 오래되었죠. 이 추세선은 그냥 제가 한번 또 대충 밑바닥 이렇게 그려본 건데요. 네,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 이천이십 년 칠월에 이렇게 여유있게 뚫었다가 이 추세선은 그냥 제가 이 고점과 고점 사이에 그은 것이고 이 저점과 저점 사이에 그은 것입니다. 하다가 또 이렇게 내려앉고 여기서 또 하필 터치받고 내려오죠. 귀신같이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터치받고 내려오죠. 되게 중요한 네, 이평선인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뚫고 네, 다시 하락하더라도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 네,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죠. 만약에 하락한다 해도 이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지금 팔만 삼천 원에 지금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은 육만 칠천 원이니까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는 떨어진다는 거니까 조정을 이십 퍼센트 줄 수도 있는, 만약에 지금부터 떨어진다면. 어쨌든 제트캐시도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넘었습니다. 어, 네, 아직 추세가 이제는 아직 하락에 있죠. 돌아서진 아, 않았죠. 네, 근데 비트코인 캐시는 확실히 이렇게 돌아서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캔들도 위에 있기 때문에 계속 올려주지 않을까, 이렇게 올라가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감이 큽니다. 음, 그 다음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음, 이더리움 클래식 또한 뭐 이게 뭐 다른 메이저처럼 이렇게 터치하고 내려오진 않았지만 역시 이것을 못 뚫고 이런 추세를 따라 내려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뚫었죠. 이것도 한번 캔들을 없애볼까요? 네, 추세선이 상승으로 돌아섰죠. 이더리움 클래식도 어, 구입하기에 괜찮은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이더리움과 연관성도 있고요. 음, 마지막으로 이오스, 마지막 이오스는 칠백오십이, 음, 된 걸 치우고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 근처에 오다가 네, 이 십일월에도 어, 이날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오스가 많이 올랐었죠. 이때 딱 터치하고 내려왔죠. 세 번이나 또 터치했죠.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하지만 아직은 좀 남은, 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저도 이오스가 음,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터치할 거라고는 당연히 믿고 있는데, 요즘 큰 알트들의 상승장이기도 하고 막 비트코인도 상승하고 있고 이제 알트들도 이제 차례대로 상승할 것 같아서 이렇게 터치할 것 같긴 한데, 잘하면 이오스가 여기 맞을 때쯤에 조정을 크게 한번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항상 이, 이런 역할을 했던 게 비트코인 캐시였거든요. 다른 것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언제 조정 줄지 모르는 기준, 모를 때 항상 이날 비캐를 뭐 터치했을 때 떨어지고 뭐 이렇게 터치했을 때 떨어지고 뭐 이런 식으로, 아닌가? 뭐 어쨌든 이 비트코인 캐시랑 이오스랑 네, 에스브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상승, 요즘 상승장에도 많이 안 오른 코인들 중에 하나죠. 네, 그리고 퀀텀 같은, 퀀텀도 되게 신뢰를 많은, 많이 잃은 코인이지만 되게 역사가 있는 코인이어서 이것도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많이 영향을 안 받은 차트기도 하긴 하는데, 어쨌든 여기 칠백오십삼 일을 뚫고 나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런 걸 보면은 뭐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이 뭐 다 맞는 거는 아니지만, 모든 코인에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주요 메이저들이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은 뭐 억지로 끼워 맞추는 걸 수 있겠지만 이렇게 많이 어, 연관이 돼 있는 걸 본, 보시다시피, 네, 퀀텀 또한 네, 뭐 하락한다면 이것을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여지를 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캔들을 한번 없애볼까요? 네, 이것도 상승으로 돌아섰죠. 쭉 하락하다가. 네. 그 다음에 리플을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리플도 많이 가지고 계실 건데, 리플 또한 이렇게 뭐 리플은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이 오래전에 이렇게 어, 어, 그 방향이 어, 바뀌었죠. 그래서 리플이 요즘 많이 오른 건가? 이렇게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리플 또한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이렇게 시작할 때 못 뚫고 여기는 아직 못 왔었죠, 한참. 하지만 이때 세 번이나 시도했지만 못 뚫고 이렇게 뚫고 나서 이렇게 크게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뚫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현상이고 알트코인들한테는 네, 어, 앞으로도 상승할 어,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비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지금 사십만 원 선이 되게 중요한데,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 지금 사십만 원 선, 지금 삼십구만 원이죠. 이 삼십구만 원 선을 이때 이천이십 년 칠월, 팔월에도 터치하고 바로 내려오고, 피레침으로 이때도 터치하고 내려오고, 지금도 네 크게 상승하다가 이십일 날 여기에서 사십만 원 선에서 어, 이 저항 구간을 못 뚫고 다시 내려왔죠. 아니, 그러니까 뭐 내려왔다기보다 지금 뚫으려고 애쓰고 있죠. 네. 그거를 또 중요한 게 이때도 상승할 때 쭉 상승하다가 꼭 사십만 원 선에서 이렇게 며칠 동안, 일주일 동안 이렇게 머물렀었고, 이때도 네, 헤드앤숄더죠. 헤드앤숄더. 내려올 때도 또 사십 일에서 조금 며칠간 머물다가 내려왔습니다. 그 전 거를 보면 이때도 사십 일, 사십 일. 그러니까 사십 일 터치한 기간이 많다는 게 어, 어떻게 보면 사십만 원이 네, 변하지 않은 저항 구간이라고 볼 수 있죠. 이제 이때도 잠깐 멈췄다가 삼 일이라도 멈췄다가 했고, 네, 비케가 시작할 때만 해도 또 여기 사십만 원에서 오래 머물다가 올라갔고, 또 여기서 고점으로 이렇게 내려올 때 사십만 원 가격대에서, 아, 사십만 원이 아닌가 이건? 아, 맞죠? 사십만 원? 네, 사십만 원 가격선에서 크게 지지받고, 아, 삼십삼만 원인가? 네, 어쨌든 올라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사십만 원을 비케가 뚫어주는 게 비케 비트코인 캐시한테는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걸 뚫어준다면 음, 비트코인 캐시가 사십만 원을 이제 완벽히 뚫어준다면 앞으로 이평선에 대한 저항선은 없고 이제 올라갈 건데, 음, 그러면은 다음 가격대는 뭐 여기라고 뭐 예를 들면 육십, 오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도 많이 고점이었죠. 네, 오십오만 원, 육십만 원, 네, 뭐 이렇게까지 갈 것 같습니다.
어쨌든 칠백오십삼 일 이평선을 넘, 넘은 것은 이제 알트코인한테는 큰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순환 펌핑 순서인데, 어, 이천십칠 년 대불장 때도 다 비트코인이 올랐다고 해서 한순간에 모든 코인들이 바로 오른 것이 아니라 자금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뭐 비트코인을 해서 익절하고 그 다음 라이트코인 타서 펌핑 시켜서 그 다음 또 익절하고 이더리움 뭐 이런 식으로 어, 시간차 상승을 하였습니다. 보시면은 이평선들을 없애고요. 이때 크게 계속 상승, 이건 상승장 상승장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크게 상승한 날을 보면 뭐 예를 들어 십일월 이제 육일부터 육, 뭐 칠일날 엄청 상승하였죠. 이때도 이십 퍼센트 상승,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거의 비슷하죠. 지금 삼 일 만에 십, 백, 천사백에서 뭐 이천오백까지 올라갔었죠. 그 다음에 이날 십이월 구일날 이렇게 조정을 줍니다. 조정을 주고 더 떨어지죠. 다시 거의 천사백만 원, 천삼백만 원대로 돌아왔죠. 큰 상승한 후에 그 다음 다시 상승하고 이렇게 물결 치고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락이 시작하는데, 어쨌든 십이월 오일부터 시작됩니다. 오일, 육일, 칠일 이렇게. 그럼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에 뭐 이제 암호화폐 은이라고 불리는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시작했나 볼까요? 비트코인은 십이월 육일부터 시작됐다면 라이트코인은 이, 이날 십이월 구일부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올라가고 십사일 이렇게까지. 어, 비트코인이 십일월 십이일 날은 조정을 줬는데 이 조정 준 날부터 이 비트코인이 살짝 조정 주고 이렇게 비트코인이 횡보할 때 이때 라이트코인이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시간차가 있죠. 뭐 비트코인은 육일부터 라이트코인은 뭐 십, 십일, 십일일부터. 이더리움 보실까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네, 이더리움은 십이일부터 상승하였죠. 라이트코인은 구일인가? 아, 십일일인가 어쨌든 하고 이더리움은 십이일부터 상승하였죠. 크게. 그럼 비트코인이 이러면 비트코인이 어, 비트코인 먼저 오르고 그 세력들이 이제 비트코인 판다는 게 이게 하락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락이라는 게 비트코인을 팔았다는 소리잖아요. 세력들이 그러니까 팔고 다시 라이트코인 사고, 라이트코인 팔면 라이트코인 하락하고 이더리움 사고, 이더리움 상승했죠. 네, 이런 식으로 순환 매매를, 순환 펌핑, 순환 매매를 한 것입니다. 그럼 비트코인 캐시는 언제부터 올랐나? 음. 비트코인 캐시는 십칠 일 이때부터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퀀텀도 뭐, 뭐 이오스, 아, 이, 아니, 보시면 그 다음엔 뭐 자발트, 뭐 퀀텀, 뭐 제트캐시, 뭐 그때 있었던 코인들이 이제 오르고, 그 다음에 리플이 십이월 이때는 완전히 잡 알트였죠. 리플. 지금은 엄청, 어, 상위권에 있는 top 코인이지만, 네, 이제 십이월 말하고 또 십이월 예, 이십일 이때부터, 이때도 구백 원부터 사천오백 원, 다섯 배나 올라줬죠. 네, 이더리 그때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이때 좀 어떻게 보면 신생 코인이어가지고 이 당시만 해도 네, 아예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때 중순에 상장됐어가지고 되게 일월에 큰 상승이 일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짜 네, 세력들이 여기서 먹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먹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신생코인까지 먹었던 이런, 이런 거였습니다. 지금도, 어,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이제 라이트코인이 상승하고 있-, 상승했죠, 많이. 뭐 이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순서가 지금 비트코인 상승했고, 그다음에 이더리움 상승했고, 그다음에 리플 상승했고, 그다음에 라이트코인 상승했는데 오늘 네, 일요일 날은 비케랑 비케가 좀 상승하고, 네, 이런 식으로 또 주봉 차트로만 봐도 한 주 한 주 한 주 좀 밀린 그런 차트도 보이거든요. 이렇게 주봉 차트 보면은 이, 이, 이게 오른 것들이 한 주 한 주 밀린. 그래서 이것도 크게 네, 십이월 이렇게 이 주봉 차트 보면은 네, 직접 보시면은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시간차로 상승했다는 것을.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번 주에 올라졌으니 다음 주에는 알트코인이 오르지 않을까 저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호재인데요. 어, 미국이 코로나 어, 피해에 대한 부양책으로 일조 원 양적 완화를 한다는 기사입니다. 뭐 다들 어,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네, 계속되는 자금 풀림으로 인해 나스닥이 앞으로 좀 더 오를 것 같고, 그 다음은 당연히 뭐 자발트 경우죠. 비트코인 시장에 비하면 코스피 그 다음 오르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시장으로 돈들이 이렇게 유입되지 않을까. 뭐 지금 비트코인이 오른 이유도 나스닥이랑 코스피가 오른 다음에 그 자금들이 저는 비트코인 시장으로 왔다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똑같이 또 양적 완화 일조 원을 하면 나스닥으로 갔다가 코스피로 갔다가 비트코인 시장으로 갔다가, 네. 근데 어 꼭 호재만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잠깐 주식을 보자면 이렇게 미국 코로나 추가 부양책이 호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요즘 환율이 많이 내려갔는데 환율 방어를 위해서 우리나라도 양적 완화를 하든지 아니면 외국 자본 이거 안, 안 한, 만약 환율이 내려가면 외국 자본이 유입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주식에는 그게 호재입니다. 호재로 작용하겠죠. 외국 자본이 유입하면은 우리나라 주식을 살 것이고, 그러면 우리나라 주식이 올라갈 것이고, 아니면 네, 양적 환율을 방어하기에 양적 완화를 하면 또 양적 완화했기 때문에 자금이 주식시장으로 들어가서 또 올라갈 것이고, 악재는 음, 또 이 기사도 떴는데 주말에 대기업 대부분 내년 긴축정책 및 채용을 줄인다고 합니다. 네, 우리나라는 아시, 아시다시피 거의 대기업이 먹여 살리는 나라이기도 한데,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피라미드로 되어 있잖아요. 중소 대기업이 긴축정책 한다는 거는 돈을 많이 안 쓴다는 소리고, 채용도 줄인다면은 중견기업에도 타격을 입을 것이고, 그 다음에 하청업체도 당연히 타격을 입을 거기 때문에 이 하청업체가 더 다수잖아요. 국민 대다수들. 그래서 소비가 감소하고 그러면 경제가 악화되고 실물 경제가 붕괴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식은 뭐, 뭐 비트코인과 같이 상승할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 네, 이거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지금까지 상승할 요인 세 가지를 보았고, 뭐 첫 번째로 칠백오십 이평선을 넘었고 차트적으로 너무 좋고요. 두 번째로는 순환 펌핑. 네, 이것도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넘, 넘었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순환 펌핑을 이천십칠 년도 때처럼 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호재, 네, 미국의 추가 부양책 일조 원. 어, 미국이 어, 네, 달러를 네, 풀음으로써 우리나라도 달러를 많이 보유하고 있죠, 금보다는. 그래서 어쨌든 우리나라한테도 어, 아니면 이렇게 주식하는 거나 저희 어, 네, 코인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네, 큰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하락할 것인가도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어, 오늘 유튜버 부비님 것을 봤는데 좀 저한테 와닿, 제가 되게 많이 와닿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변수를 극복하고 관리하고 대처하는 게 실력이다. 네. 하락 요인은 단순합니다. 첫 번째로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의 하락. 네, 이것은 차트적으로 보면 캔들과 이평선들 간의 거리가 너무 멀다는 건데요. 보시면 다른 것, 다른 이런 알트코인은 이제 이평선들이 많이 모아진 추세입니다. 뭐 비키 같은 경우 캔들과 이평선이 아직 많이 모여, 모여 있죠. 모여 있죠. 이제야 에너지파를 쏠 것처럼 많이 모여 있고, 라이트코인이든 라이트코인은 아예 많이 올랐으니까 좀 떨어져 있고, 에스브이도 많이 모여 있고, 이제 이평선들과 캔들이 많이 모여 있으니까 이제 큰 상승을 큰 상승 또는 큰 하락을 할 것 같은데요. 네, 비트코인 같은 경우 보시면 음, 아 진짜 정배열을 이뤄 너무 이쁜 차트인데 장기 이평선들과 너무 멀어졌습니다. 단기 이평선 보면은 이렇게 십오 일 이평선과 이렇게 예, 과 같이 이렇게 붙고 떨어지고 붙고 떨어지고 붙고 떨어진 이렇게 좋은 그림인데, 네, 삼십 이평선도 붙고 떨어지고 횡보해서 기다려주고 기다렸다 붙었으니까 떨어지는데 아래로 떨어지고 약간 상승 횡보해서 기다려주고 횡보하다 기다려주고 이렇게 떨어지고 붙었으니까 위로 상승해서 떨어지고 다시 붙고 조정이죠. 다시 떨어지고 조정 주고 이렇게 다시 위로. 육십일 이평선과 비교해볼까요? 네, 이렇게 캔들과 떨어지면 붙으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백이십 이평선도 그렇고요. 크고 붙고 아래로 떨어지고 위로 붙고 이렇게 횡보하다가 위로 떨어지고 붙으려니까 위로 떨어지고 횡보해서 이평선 기다려주고 다시 아래로 터치하러 가고 다시 위로 상승. 이백사십일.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어쨌든 장기 이평선을 보면 너무 가격차가 심합니다. 지금 이백사십일 이평선만 해도 이천육백만 원에 있는데 이평선은 천삼백만 원까지밖에 안 왔습니다. 이게 아무리 횡보한다고 해도 이게 어쨌든 장기 이평선과 이렇게 만나게 돼 있거든요. 캔들과 이평선은. 그러면은 이게 긴 시간을 횡보해야 이평선이 이렇게 올라올 건데 가격이 안 떨어진다는 가정하에 그러, 그러기 쉽지 않다는 거죠.
삼백육십오 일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터치하잖아요. 이렇게 많이 올라가면은 터치하러 캔들이 내려옵니다. 캔들이 내려온다는 건 가격이 하락한다는 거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캔들이 너무 위에 있죠? 이 언제 붙으러 갈까? 그럼 그 말은 즉 언제 하락할 것인데 언제 해도 이상하지 않을 지금 시, 어, 시점입니다. 차트상으로요. 어, 사백팔십이 이평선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이렇게 올라와 주었는데, 네, 이게 사백팔십이 이평선 천백만 원까지 내려오더라도 이 이평선 계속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평선보다 캔들이 위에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걸 만나러 간다 그러면 천백만 원, 와, 육십, 칠십 퍼센트는 떨어져야 됩니다. 칠백오십삼 이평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음, 이 부모님 말처럼 변수를 극복하고 관리하고 대처하는 게 실력이다. 네. 그러니까 뭐 만약에 하락 요인이니까 오늘은 알트코인이 하락할 것인가 상승할 것인가인데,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아시다시피 떨어지면 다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만약 비트코인이 십오 일 이평선을 만나러 간다, 예를 들어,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 이십만 원, 아니 사십만 원, 아니 죄송해요, 사백만 원 떨어질 거니까 이십 퍼센트 대충 떨어지겠죠. 그러면 알트코인들은 몇 프로 떨어질까요? 비트코인이 이십 퍼센트 떨어지면 대충 삼십 퍼센트 아니면 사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겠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좀, 아니면은 아까 말대로 순환 펌핑으로서 비트코인이 떨어지지만 알트코인이 올라주는 그런, 너무 저는 그런 경우를 지금 바라고 있어서 대부분 코, 코인을 안 빼고 있지만, 현금화하고 있지 않지만, 네, 그러니까 코인 비중이 더 많지만 현금 비중보다 지금은, 네, 그래도 조금은 계속씩 익절을 하면서 현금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떨어질까봐. 그러니까 떨어지더라도 이제 얼마까지 떨어질지 이 차트를 보면은 조금 예상이 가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비트코인이 이천이백만 원까지 떨어질 수 있고, 만약 이천이백만 원 선이 뚫린다면 이천백이십구만 원까지 떨어지고, 이게 만약에 뚫린다면 천구백만 원까지 떨어질 수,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한 번에 떨어지진 않겠지만 이렇게 시간을 들어서 이걸 터치하고 다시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은 하락장보다는 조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떨어지면, 상승장 때 떨어질 때는, 예, 이렇게 예상이 가능합니다. 뭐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익절을 하고 일부분을 뭐 천육백만 원, 이걸 만약에 이백, 백이십일 이평선을 터치할 것 같다, 아니면 이걸 뚫리는 것들을 보고 네, 조금씩 부분 매수를 다시 하면 되는 거죠. 그럼 코인수도 늘릴, 코인수도 네, 늘을 것이고, 그럼 다시 이렇게 이평선들이 모일 때, 이렇게 이평선들이 모일 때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하지 않을까. 큰 상승. 그러면 그때 가격이 만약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떨어지면, 예를 들어 이천만 원까지 떨어진다 치면 이것도 올라오겠죠. 이천만 원에서 다시 점프하면은 삼천만 원, 사천만 원까지 이렇게 코인수를 늘린 후에 가져갈 수 있는. 어쨌든 네, 변수를 항상 생각하고 그 다음에 관리하고 대처해야 됩니다. 이렇게 떨어질 요인이 너무 이평선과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네, 이천십칠 년도와 같이 이걸 붙으러 오지 않으라는 법이 없죠. 삼백육십오 일 이평선을. 그럼 만약 붙게 되면 천이백만 원까지 떨어지는 겁니다. 만약 시간이 지나 떨어지면 천삼백오십만 원. 그렇게 해도 거의 반토막 나는 거죠. 그럼 알트, 알트들은 반토막뿐만 아니라 또다시 예전처럼 뭐 십분의 일 토막 뭐 이렇게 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대비를 해야 되고 조심해야 됩니다. 대처를 해야 되고. 그 다음 또 하나는 코로나 팬데믹인데요. 요즘 코로나가 다시 심해지고 나아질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저는 이것 때문에 주식에서는 인버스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네, 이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언제 떨어지더라도 이상하지 않고, 또 애널리스트들은 그냥 가장 좋은 핑계거리죠. 코로나 때문에 떨어졌다. 뭐 이 말 한마디면 끝이니까. 네. 근데 어쨌든 저는 최종적으로 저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해서 약간 상승할 것으로 베팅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대부분 알트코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네. 다음에는 자발트 차트 분석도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